이 통나무 건축은 밑에 그 통기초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쳐야 되는데 구들을 놓기 위해서 줄기초를 쳐야 됩니다. 근데 줄기초를 치지 않고 한옥 모양으로 이 기둥 밑에 주춧돌 하나씩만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양이면은 이 시근담, 그러니까 구들을 이렇게 위에 얹어야 되는데 이 구들장 받침 턱을 만들면서 제가 이 기초를 튼튼하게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생긴 게 기초가 없습니다. 이게 이 건물이 기초가 없는데 제가 이렇게 기초를 이렇게 하면서 구들장 받침 턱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벽돌로 이렇게 조적을 하면은 연기가 새는데 여기서 완전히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고막이 겸 통나무 건축의 기초 겸 이렇게 했습니다. 속에는 이렇게 돌을 이어가면서 이렇게 뺑 둘러 고막이 겸 시근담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에 자침관이 있습니다. 냉습을 고래 속에 냉습을 빼줌으로써 압력이 해소되고 아궁의 화열이 깊이 도르게 하는 장치인 이 자침관을 묶고, 연도도 이것을 저 밖에서 연결하면은 연기가 이렇게 셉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막아가지고 완전히 여기 옹벽 콘크리트를 쳐야만 고래 속의 연기가 이 건물 벽체를 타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연도는 밖에는 끝났는데 안에는 아주 끝나지 않았습니다.